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 올해도 어김없이 돌아온 기록도관소. 사실상 이벤트는 전혀 기대가 안 되고 그냥 신스킨이 어떤 게 나왔을지 궁금할 뿐이죠. 괜찮은 스킨들이 꽤 나온 것 같던데 스킨 구경부터 할까요? 이번에도 챌린지 스킨 3개와 전설 스킨 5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 챌린지 같은 경우는 일반 게임을 해서 얻는 게 아니더라고요. 빠른 대전이나 경쟁전 9승을 통해 얻는 게 아니라 기록도관소 임무를 통해 얻는 겁니다. 이 노잼 아케이드를 강제로 하게 만드는 전략인가? 선 넘네. 근데 자세히 보면은 옴닉의 반란에서는 2배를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옴닉의 반란 초고수나 전설을 끝내고 별 4개를 받으면 한 번에 8개의 포인트를 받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옴닉의 반란 몇 판만 하면 금방 달성할 수 있겠네요. 이건 어떻게 보면 스킨 빨리 얻기는 좋겠다. 1주차 폭주 루시우. 팔에는 타투가 가득하고 빨간 턱수염에 입술 피어싱. 토르비욘도 폭주족 스킨 있지 않나? 세트 같은데? 폭주족답게 앞에는 해골. 무기 이쁘네. 위장 메르시. 신형 군복 느낌으로 진짜 전투에 참가한 위생병 컨셉이네요. 근데 머리가 왜 이러죠? 어서 싸구려 가발을 갖다 쓴 것 같네. 방탄 헬멧을 써야지. 잠수 젠야타. 몸 전체가 황금무기 느낌인데? 황금무기 밥처럼. 오, 사무라이 겐지. 게임이나 영화 보면 이런 사무라이 많이 나오죠. 근데 겐지는 좀 날렵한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좀 묵직한 느낌이네요. 그래도 웬만하면 다 멋있는 편이지. 다음은 솔저 1776. 오, 요거는 1700년대 프로이센 컨셉이구나. 나폴레옹 같은 느낌. 뒤에 보면 머리도 묶었죠. 솔저 탈모인데. 무기는 시대 컨셉에 맞게 나무 재질로 돼 있습니다. 멋있네요. 위도우도 비슷한 느낌이죠. 큰 총사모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가 잘 보이면 위도우는 안 좋지 않나? 위도우 역시 나무 재질. 얘네는 황금무기 아닌 게 더 이쁘겠다. 아, 저는 솔직히 자리야 스킨을 제일 기대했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저는 이런 갑옷 컨셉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삼국지 스킨들도 다 좋아하는 거고요. 야, 무기도 쩐다. 자리야는 확실히 황금무기 아닌 게 더 멋있어. 마지막으로 기병 트레이서. 솔저, 위도우, 트레가 다 같은 컨셉이네요. 트레는 머리 펴도 귀엽지. 트레 역시 나무 재질 무기. 베스트를 뽑으라면 전 역시 자리야입니다. 이제 상자깡을 해볼까요? 흑우 모드 켠다. 오버워치 유튜버 중에 상자깡 운이 제일 좋은 남자. 바로 시작합니다.
자, 지금 10개를 깠는데 아직 전설이 한 개도 안 나왔어요. 난 운이 제일 좋은 남잔데. 드디어! 자리야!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앞으로 빵빵 터질 거예요. 개멋있다 진짜. 이제 시작이라니까. 차고 넘치는 게 크레딧이다. 어? 사무라이 겐지! 바로 장착. 근데 다시 보니까 날렵한 느낌이고 뭐고 그냥 멋있다. 특히 용검 뽑을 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와, 두 개 한꺼번에 나왔어. 트레솔저. 대박이다 진짜. 이러면 이제 위도우 하나 남은 거 아닌가? 예. 상자깡은 미쳤고요. 에? 야, 바로 위도우 나왔어. 상자 40개 남았는데. 이것이 바로 각폭의 상자깡 클래스입니다. 20개 만에 올스킨. 나머지는 뭐. 와, 진짜 역대급이었다. 20개 만에 신스킨 다 뽑고 전설 총 13개 나왔어요. 대박인데? 자, 신스킨이 나온 김에 사무라이 겐지 플레이. 목표는 용검으로 팥찌 먹기입니다. 힐밴 잘 들어갔는데? 주방 끝난 다음에. 아이고, 잘못 껐다. 위에서 깡통 소리가 나는데? 겐지 궁차는 속도 nerf 체감이 좀 많이 된다. 섬광 사거리 뭐야? 메르시! Nice care. 난 강해졌다. 팥찌다. 아, 너무 섹시한데? 자방 끝난 다음에 표창 에임 지리고. 아, 메르시. 아, 메르시를 놓쳤어.
죽지 않아요.
나 잘 잡았다. 어서 까불고 있어. 화물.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아, 뭐야, 어떻게 겐지가 안 나와. 얼탱이 없네. 아우. 안 도망가. 힐 밴도 없어. 그럼 죽어야지. 아지야! 아, 이놈의 개구리. 아, 질풍참 또 잘못 껐네. 너무 어려워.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둘컷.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함께합니다.
아이, 진짜. 뽕뽕. 강해진 용검.
죽지 않아요.
겁나 섹시했죠? 이건 진짜 팟찌다. 이것이 사무라이 겐지. 아, 멋있어 멋있어. 자, 이렇게 해서 대박 터진 상자깡과 겐지 플레이까지 3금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